칠 과 우리 집. 이야기.
우리 집은 지은 지 삼십 년 정도 된 단독주택이다. 이 집은 안방과 작은 방, 거실과 부엌, 화장실이 있는 건물과 그만한 마당으로 이루어져 있다. 우리 집의 가장 큰 특징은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한다는 것이다. 거실과 안방의 창문은 남쪽에 있고 그 맞은편에 있는 부엌과 작은 방은 반대쪽에 창문이 있기 때문이다. 지은 지 오래되어서 욕조나 싱크대 같은 시설이 많이 낡았고 아파트에 비해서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운 편이다. 그렇지만 나는 마당의 꽃과 나무를 보면서 계절의 변화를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우리 집이 아주 좋다.
대화.
어서 와. 집 찾느라고 고생했지?
아니야. 근처에 큰 병원이 있어서 금방 찾았어. 그런데 이사한 지 며칠 안 됐는데 벌써 다 정리했네.
다 하기는. 책도 아무 데나 꽂아놓고 옷도 옷장 안에 쌓아놓았어.
그래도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데?
집에 수납장이 많아서 그럴 거야. 정리하기 귀찮은 물건들은 수납장에 넣어두면 되니까 대충 정리해도 별로 지저분해 보이지 않는 것 같아.
그렇구나. 거실도 넓은데 수납 가구도 많이 설치되어 있어서 살기 편하겠다.
그럴 것 같아. 나도 전에 살던 집보다 훨씬 마음에 들어. 오느라고 힘들었을 텐데 집 구경은 천천히 하기로 하고 이쪽으로 좀 앉아.